저도 이 촬영 다니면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조상님이 잘 도와준다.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 조상님이 돕고 있을 때 우리들이 느낄 수 있는 어떤 징조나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조상이 돕는 사주들은 있기는 해요.
네.
근데 그게 뭐 어떤 사주가 조상이 돕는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 우리가 조상 없는 자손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상이 분명히 도와주는 사주들은 있어요.
네.
그건 뭐냐면은 윗대에서도 되게 조상을 많이 위하시고 많이 비셨던 분들이 그게 자손들한테도 많이 내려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딱히 사주가 어떤 사주가 조상이 돕는다 이거보다는 조상을 많이 위하시는 분들이 조상을 돕는다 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근데 조상의 기운, 조상을 많이 보살펴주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많이 위하셔야지만이 조상들이 도와주는 거지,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조상이 도와주지는 않아요.
아,
근데 조상이 도와주면은 뭐 어떤 게 좋은 게 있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셔.
네네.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말이 있어요. 옛날에 어르신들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조사님 덕으로 내가 살았다. 뭐 조사님 덕이다.
아, 네네.
그걸 예를 들어서 구사일생이라고 하죠, 우리가.
네.
이런 분들 굉장히 경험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어느 위험에 처했을 때, 내가 아니면은 정말 힘든 고비가 있을 때, 죽을 고비가 있을 때 무슨 꿈으로 선몽으로 나와서 아직 넌 때가 아니다라든지 뭐 그래서 조사님 덕으로 다시 구사일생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네.
그리고 조상님이 도와주려고 나오면은요, 그냥 꿈으로 선몽으로 많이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서 깨끗한 모습으로 뭐 할아버지가 됐다 할머니가 됐던 아니면 모르는 분이 있던. 왜 그러면은 내가 뭐 윗대 할머니까지는 아는데 그 윗대는 모를 거 아니야. 그렇잖아. 뭐 고조 뭐 이렇게 모르실 분도 있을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그래서 집으로 깨끗한 모습 들어온다. 뭐 이러면은 그 집에 좋은 일이 생긴다.
음,
조상이 도와주러 온다. 그리고 왜 그런 게 있어? 내가 그런 선몽을 안 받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냥 요즘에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고 일이 뭔가 잘 풀리고, 그리고 내가 하는 일마다 계획대로 순리대로 잘 풀어지고, 이거는 내가 올해 운기가 조상은 그래도 나를 돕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일이 잘 풀리는 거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이 조상을 잘 위하는 방법들은 뭐가 있을까요?
제사도 잘 지내면 좋죠.
네.
제사를 잘 지내면 좋고, 그리고 꼭 무슨 뭐 설날, 추석 이럴 때만 산소에 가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내가 예를 들어 내 부모님, 내 할머니가 보고 싶으면 가서 인사드려도 되고, 내 조상을 많이 위하고 비는 거는 제사를 잘 지내는 게 좋죠.
네. 음, 음. 조상님이 돕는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적으로 잘 될 수 있는 건가요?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요.
어,
근데 그런 거 있어. 꿈에 내 아버지가 나타나?
네.
그러면 그런 분들도 꿈에 내 아버지가 죽은 분이 나타나면 안 좋다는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왜? 내가 안 좋은 거를 미리 알려주시는 거잖아.
네.
너가 피해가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상이 돕는 자손은요, 무조건 좋은 일이 있다기보다는 안 좋은 것도 피해갈 수 있게 알려주실 수도 있다. 근데 그게 또 결론은 좋은 거지.
음, 음. 그럼 이제 조상님이 잘 돕는 그런 사람이고 조상도 잘 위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래도 그 자손들이 대대로 잘 풀리겠죠.
아,
자손들이 잘 풀리고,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뭐 하나씩 하나씩 잘 해결돼 가고, 가정이 편안하고.
네. 음, 음,
근데 뭐 조상을 위하는 집안은요, 집안의 경사는 나요.
네.
한 번은 이루어진다. 좋은 일이 생긴다. 그러니까 조상을 위하는 거 아니겠어.
그럼 혹시 이런 경우도 있었나요? 조상님이 정말 잘 돕고 조상도 잘 위하는데 왜 저는 이렇게 안 풀릴까요? 이런 분들은
그런 분들도 있어요.
네.
근데 안을 이렇게 들여다 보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제사도 안 지내고, 아니면 집안에 사건 사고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예를 들어 산탈이라고 우리가 보통 말을 하거든요. 산소, 이런 비석, 그런 바람이 불어왔을 때, 그러니까는 기본적인 게 뭔가 틀어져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을 안 하니까는 바람이 자꾸 힘들어지는 거야.
네. 음, 음,
그래서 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무당집에 와서 점을 보고 그거를 해결하고, 그렇잖아.
네.
뭔가 해결이 안 됐는데 조상을 위하고 뭘 한다고 해서 그게 잘 되겠어요? 기본적인 거는 뭐가 문제가 없어야지만이 조상님이 도와준다고 해도 도와줄 수가 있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좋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